<laughs> 계속 안 보고 있었는데 차단 폐쇄돼서 열받아가지고. 예, 이해하겠습니다. 어쨌든 꼭 합격하시고 오세요. 예. 아, 루비스타님, 통일 후에 민주당은 어떤 스탠스일까요? 아, 그건 지금 인드라가 예전 방송에서도 얘기했는데 간단하게 얘기하면요. 예, 간단하게 얘기하면 인드라가 이 얘기만 할게요. 예. 한반도가 통일국가가 된다는 건, 예, 미국에게 핵심 국가가 된다는 겁니다. 일본과 같은 지위가 있는 거예요. 한반도가 분단 상태인 것은 여전히 그것은 미국 한미동맹 국가지만 여전히 미국에게 있어서 핵심 국가가 아니란 얘기예요. 핵심 국가가 된다는 건 독일처럼 통일시켜야 돼요. 이해가 되셨습니까? 네. 일본처럼, 네. 만약 일본이 분단된다면 일본은 핵심 국가에서 현재 한국과 같은 나라가 된다는 얘기죠. 일본이 분단된다면. 한국은 분단돼 있잖아요. 핵심 국가가 아직 아니라는 거예요. 물론 다른 나라에 비해서 다른 비동맹 국가보다는 훨씬 더 대접받고 있지만 국기원에게 여전히 핵심 국가가 아니라는 겁니다. 이런 점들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겠다. 네. 핵심 국가. 국기원이 정치적으로 빤 건 2차 대전 승전국, 소련, 이제 러시아, 중국, 프랑스, 미국, 영국, 예, 안보리 5개국이죠. 그 다음에 데이비드 록펠러가 만들어 놓은, 예, 제정국 5개국 G5 뭐죠? 예, 과거에 패전국이었던 독일과 일본, 미국, 영국, 프랑스. 여기에, 예, 나머지 그 외 국가 중에는 스위스, 몇 개국들, 호주나 뉴질랜드, 캐나다 같은 나라들이 깍두기처럼 들어가 있는 거죠. 인도, 지정학적으로 중요하니까. 그다음 중동의 사우디, 뭐 이 정도, 이스라엘, 이렇게 들어온 깍두기처럼 들어간 거다. 그래서 핵심 국가로가 된다는 건, 예, G5나 안보리 이사국 이 정도 수준이 돼야 된다. 그래야지 핵심 국가라는 소리를 들을 수 있다. 일단 이렇게 두고, 그거는 너무 범위가 가혹하지 않느냐 했을 때 그냥 한국 통일만 되더라도 핵심 국가다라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래서 통일된 다음에 미국 민주당 스탠스가 어떻게 되냐, 굉장히 복잡해지죠. 그러니까 힐러리가 골드만삭스나 한국 분단 현재로서는 찬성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도 했었다고요. 우리로서는 굉장히 안타까운 소식이긴 하지만, 예, 굉장히 미국 민주당에서 골치가 아프거든. 예. 근데 미국 민주당만 골치가 아픈 게 아니라 미국 공화당도 골치가 아파요. 그래서 지금은 얘기할 필요가 없다. 예. 근데 그것만 아시면 된다. 만약 한반도가 통일된다는 건 핵심 국가가 된다는 겁니다. 진짜. 예. 핵심 국가가 된다는 거. 그리고 동아시아에 엄청난 사건들이 터진다는 얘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됐어요. 그래서 통일이 중요해요. 예. 통일로 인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부작용들이 많다고 얘기하잖아요. 예. 통일되면 통일세 내야 되고 여러 가지로 뭐 통일로 이득 본 사람 따로 있고 고통받은 사람 따로 있고 저쪽에 굉장히 많은 부정적인 문제들이 있지만 그걸 다 감안하고서라도 상쇄되고더라도 더 큰 엄청난 이익들이 통일에게 있다. 그래서 통일은 무조건 돼야 됩니다. 예. 다만 어떤 통일이든 되는 것이 아니라 대한민국 중심의 통일, 이것만이 살 길이다. 만약에 반쪽 정일 중심의 통일 이따위로 되면 지옥이 되는 거죠. 이민 가야죠. 보트피플 되는 거예요. 보트피플 타기 전에 이민 가야죠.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